근데 소개팅? 아, 너 그 남자친구랑은 헤어졌구나.
어,
안녕하세요. 저 규미 고등학교 친구예요.
안녕하세요.
야, 오랜만이다. 잘 지냈어?
어, 난 잘 지냈지.
아, 너 근데 최근에 남자친구랑 여행 간 거 인스타에 올리지 않았나? 일본, 맞지?
그거 작년이야, 효진아.
그래? 미안해. 아, 죄송해요. 근데 너 진짜 많이 바뀌었다. 처음에 못 알아볼 뻔했잖아. 맨날 쌍태 붙이고 다니더니, 야, 진짜 자연스럽게 잘 됐다.
아니야, 나 원래 라인은 있었어.
혹시 성함이 어떻게 되세요?
저는 윤원이라고 합니다.
아, 외자시구나. 연락은 얼마나 하셨어요?
2주 정도 된 것 같아요.
어? 근데 왜 2주 동안 한 번도 안 보셨어요? 최근에 한 거야? 붓기 때문에?
아니, 내가 일이 좀 있었어.
야, 너가 일은 무슨 일이 있어? 맨날 알바만 하면서.
친구분께서는 무슨 일 하시는데요?
아, 저는 회사 다녀요. 들어간 지는 얼마 안 됐지만. 아, 제가 지금 집 앞이라서 편하게 입고 오긴 했는데 평소엔 이런 옷 잘 안 입거든요. 아, 규미가 저에 비해 좀 커서 이런 옷은 잘 안 어울리긴 할 거예요.
실례하겠습니다. 음료 이쪽에 놔드리면 될까요?
아, 네.